난 미스터 구스야. 안녕, 친구들.
Hey!
웬스데이, 구스를 봐. 뭐, 저게 뭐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려? 날 그려줘. 타이머를 설정할게. 만세, 시작할 수 있어. 먼저 검은색을 선택해서 윤곽선을 그려보자. 이제 코, 그리고 발, 몸통, 날개를 칠할게. 짜잔, 아주 멋져 보여. 이제 뒤집어. 너무 귀엽지 않아? 그냥 구스는 너무 지루해. 난 구스 몬스터를 그릴 거야. 더 멋져 보이지? 오, 마음에 드는걸? 귀여워라. 오, 준비가 다 됐구나. 저도 끝났어요.
Awesome!
굉장한 그림이야. 제 것을 보세요. 오, 이빨은 너무 공포스러워. 이니드 승리했어. 우와, 이리 와. I love you. 훌륭해, 여기. 이니드, 뭐 괜찮아. 내가 좋아하는 털복숭이야. 우와, 여기 케이크 있어. 오, 너희를 위한 거야. 가장 잘 그리는 사람이 상품을 얻게 될 거야. 우와, 너무 멋져. 시작할 시간이란다. 최고야. 윤곽을 위해 검정색을 사용할 거야. 아하, 괜찮은걸? 이제 딸기와 라즈베리 토핑이 필요해. 아니, 초콜릿이 더 괜찮을 것 같아. 시간이 다 됐어. 뭐 벌써요? 뭐 어떡하지? 팬케이크를 한 접시에 담아볼까? 이렇게 해보자.
Okay.
좋아, 동의했어. 자, 우린 케이크를 얻었어. 브라보, 너흰 아주 훌륭해. 만세! 축하해, 웬스데이. 자, 여기 있단다. 감사해요. 자, 굉장한걸? 매우 훌륭해 보여. 이리와 박쥐야. 나에게 하트와 유니콘이 있어. 난 이렇게 귀여운 게 있어. 냠냠. 정말 맛있구나. 맞아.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가위바위보. 이건 뭐야? 오, 날아다니는 피카츄가 새로운 상품이야. 가장 잘 그리는 사람이 받을 거야. 생각도 하지 마. 한번 보지.
Come on!
내가 무조건 이길 거야. 일단 뭔가 덜 그린 것 같아. 뭐? 싱, 이니드가 더 잘 그렸다고? 그럴 수가. 그럴 순 없어. 그렇다면 누구도 날 이길 수 없다고. 친구들, 시간이 끝났어. 오, 안 돼. 제 피카츄를 좀 보세요. 어때요? 최고야, 이니드. 웬스데이? 정말 보시고 싶으세요? 뭐, 여기요. 오, 너무 악몽이야. 승리는 이니드야. 만세, 내가 꿈꿔왔던 거야. 당연히 너의 것이란다. 감사해요. 자, 한번 날아볼까? 오, 여기로 오지 마. 오, 받아라. 너의 탓이야. 친구들, 나에게 무엇이 있는지 볼까? 너무 귀여워. 자, 시작해봐. 자, 항상 그랬던 것처럼 시작해볼게. 나 이미 거의 끝나가. 자, 카멜레온이 가장 아름답게 그려질 거야. 이니드를 볼까? 내 카멜레온이 가장 아름다울 거야. 아니, 그럴 순 없어, 싱. 장난을 쳐보자. 이닛, 안녕. 안녕. 자, 너 다 그려가? 너 저걸 꺼버렸어? 아주 좋아. 이닛, 저기 좀 봐. 시간이 다 되었어. 전 뒤집는 일만 남았어요. 한번 볼래요? 오, 이닛, 너는? 어, 뭐지? 잠시만요. 왜 팬케이크 안 구워졌지? 이건 정말 좋지 않아. 웬스데이가 이겼어. 드디어. 카멜레온을 받으렴. 최고야. 내 외모와 완벽하게 어울려. 역시 검정색이 최고라니까. 너무 귀여운 것 같지? 만세, 새로운 라운드야. 원피스를 그려볼까? 자, 시작해볼까? 기적 같은 원피스지? 정말 예뻐. 끔찍한 드레스인걸. 그리고 싶지 않아. 읽는 것이 낫겠어. 그럼 웬스데이가 좋아. 내가 더 나아졌어. 뭐, 싱? 아니, 묻지도 마. 왜? 핑크색 반죽은 시크한 의상에 꼭 필요한 거야. 난 저런 거 원하지 않는다고.
오! 자, 핑크색으로 그려볼까? 역시 최고의 색깔이야. 자, 이닛 보여줘. 당연하죠. 어떠세요? 별로인 것 같구나. 어째서요? 글쎄, 이건 뭐니? 아하, 싱. 굉장한걸? 웬스데이가 이겼어. 역시. 뭐? 아니, 필요 없어요. 너의 것이야. 받아. 분홍색, 분홍색이라니 너무 싫어. 끔찍해. 이렇게 향기로운 피자라니. 너의 새로운 상품이야. 향기로운 냄새야. 자, 시작해볼까, 친구들? 네, 쉽죠? 전 피자를 좋아하니까요. 조각을 그려볼까? 토마토와 올리브, 그리고 반죽. 유후, 준비되었어. 자, 이제 뒤집는 일만 남았어. 최고야, 웬스데이 넌. 더 멋진 걸 만들고 싶어. 일단 반죽을 그리고 그 다음 윤곽을 그릴 거야. 자, 끝이야. 그 다음은 이렇게 다시 노란색으로 그려주는 거야. 이게 끝이야? 물론 아니지. 모든 재료를 따로 그릴 거야. 이건 토마토, 이건 올리브. 자, 이제 보여줘. 시간이 다 됐어. 여기요? 오, 훌륭한걸? 웬즈데이는? 비어있는 피자? 이상한데? 이니드, 너의 승리야. 잠시만요. 이해를 못하셨구나. 이렇게. 제 건 실제로 만드는 거예요. 오호! 오, 선택을 바꿔보도록 할게. 만세! 웬즈데이 축하해. 나도 먹고 싶어. 난 피자를 너무 좋아해. 내가 먹을 차례야. 환상적인 맛인걸? 나도 먹어보고 싶다. 오! 나에게도 한 조각이 있지? 이것도 참 맛있어. 우와, 여기가 어디지? 아, 우린 여기에 갇혔어. 그래도 비명은 지르지 말자. 여기 아주 흥미로운 게 있는 것 같은데. 말이 뭐해? 상자들을 열어볼게. 안에 뭐가 있는지 너무 궁금해. 보자, 저기 무언가 있어. 아마 이 상자에 열쇠가 있을 거야. 하지만 난 가고 싶지 않은걸? 일단 심호흡을 하고 기다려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쇠를 가져올게. 이런. 아마 열쇠를 위해 올라가야 할 것 같아.
이건 열쇠가 아니야. 물고기인걸? 와, 근데 너무 귀여워. 난 바로 조심스럽게 놓아주어야겠어. 우린 다른 걸 찾고 있다고. 여기 열쇠가 있어. 마리, 한번 가보자. 빨간색 열쇠니까 빨간색 금고가 열릴 거야. 한번 볼까? 뭐? 여기 폭탄이 있어. 폭탄? 이럴 수가. 어떻게 해야 하지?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전선 절단기가 있으면 좋겠는데? 여기 있다. 마리, 잘라줄래? 너가 하는 게 나을걸? 해볼게. 단지 이것과 함께 날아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 아마 노란색 선이 답일 것 같아. 무슨 냄새야. 실패잖아.
Bingo!
그냥 브러쉬로 그을림이나 없애야지.
Please.
마리, 무슨 브러쉬? 게으름은 그만 부려. 어서 다음 열쇠를 가져오자. 휴, 난 강하니까 감당할 수 있어. 뭐가 있을지 너무 궁금한걸? 아하, 이건 곰돌이 젤리야. 너무 맛있어. 하지만 어서 열쇠를 찾아야 해. 여기 이거다. 근데 젤리들을 버리고 싶진 않아. 미야, 일단 열어봐. 자, 어서 해보자. 고마워. 여기 무언가가 쏟아져 나와. 이게 뭐지?
Wow!
이제 내 얼굴이 반짝이 투성이야. 멋진걸? 이렇게 멋진 메이크업도 가능해. 그만하고 어서 다음 열쇠를 찾아보자. 좋았어. 난 안에 무서운 것만 없길 바래. 여기 무언가 움직이고 있는데? 공룡일까, 악어일까? 아니야, 그것들은 크잖아. 이게 뭔지 확인해보자. 우와, 멋져. 난 진짜 카멜레온은 오늘 처음 봐. 너무 귀엽다. 쉬도록 어서 놓아주자. 난 열쇠만 가지면 되니까. 여기 찾았어. 이제 초록색을 열 차례야. 내가 한번 해볼게.
이게 뭘까? 이 머니건은 어떻게 쓰는 걸까? 아하, 여기 돈이 들어있어. 난 가장 부자 소녀가 된 기분이야. 좋은 일은 항상 끝나기 마련이야. 최고야. 마리, 내 돈은 돌려주고 이제 다음 열쇠를 찾아봐. 만약 내가 한 번만 본다면 내가 지켜볼 거야. 분명히 열쇠를 가져와야 하는데. 뭔가 촉감이 좋아. 이건 액체 괴물처럼 생겼는걸? 여기 열쇠다.
Yes!
이제 파란색을 열 차례야. 끈이야.
What?
이 끈을 당기면 어떻게 될까? 아하, 이건 마치 비스비 같아.
Okay.
한 번 더 당겨봐.
Hmm.
멋져. 난 모든 비즈의 여왕이 된 것 같아. 오, 아마 새로운 열쇠가 생긴 것 같은데? 이게 뭘까? 휴, 벌레잖아. 이 끔찍한 것들을 벗어나려면 어서 열쇠를 찾아야 해. 이런, 나 토할 것 같아. 휴, 모든 것이 이제 귀여운 분홍색 금고를 열 수 있어. 뭐가 있을까? 이런, 내부도 분홍색이긴 한데 거품은 전혀 귀엽지 않아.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재밌어. 마리, 이제 너의 차례야. 벌레 다음이라서 손을 넣기가 무서워. 휴, 뭔가 또 이상한 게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어서 빨리 열쇠를 찾아야 해.
Okay.
알겠어. 이건 도대체 뭐지? 이건 눈알이야. 정말이네? 근데 맛있는 젤리야. 이게 뭐야? 이건 그냥 젤리니까 어서 열쇠를 찾아보자. 여기 있다. 만세. 이제 하늘색 금고를 열 차례야. 미야, 너에게 이걸 눌러보게 해주고 싶어. 눌렀어?
Oh.
어라? 이건 이상한 괴물 같아. 내가 누르지 않았다면 나에게 파란색 괴물이 쏟아졌겠지? 이제 내가 열쇠를 찾으러 가야겠다.
이게 뭐지?
What?
휴, 머리카락이잖아. 더러워. 나에게 왜 이래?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이 바보 같은 열쇠는 어디 있는 거야? 가장 어두운 금고를 열 시간이야. 어서 열어봐.
Okay. Yummy.
우와, 가장 어두운 곳에서 맛있는 것이 나왔어. 자, 너에게도 나눠줄게. 고마워. 너무 맛있어.
What?
이런 환상적인 맛이야. 다음 금고에도 과자가 나올 수 있을까? 제발 다음에도 맛있는 게 나왔으면 좋겠어. 일단 열쇠부터 찾는 게 중요해. 휴, 뭔가 미끌거리는데? 날계란인 것 같아. 여기 찾았어. 노란색 안에 뭐가 있을지 열어보자. 미아, 열어볼래? 하지만 허락하지 않겠어. 농담이야. 저리가. 분명 멋진 게 있을 것 같거든. 어, 이게 뭐지? 와, 이렇게 웃긴 건 처음 봐. 그만 웃고 얼른 다음 열쇠나 찾아봐. 알겠어, 알겠어, 깃털 친구. 좋아. 이제 마지막일 것 같아. 이건 또 뭐지? 아, 애벌레 같아. 얼른 열쇠를 찾아야 해. 무서워서 기절할 뻔했어. 제발 멋진 금고이기를. 한번 볼까? 우와, 이건 우리 철장의 열쇠야. 모든 챌린지가 끝났어. 이제 탈출할 시간이야. 너무 신나. 우와, 여기 엄청 마음에 들어. 내가 먼저 음식을 열어볼게. 우와, 킨더 초콜릿이야. 너는? 나도 같은 거야. 너무 이상해. 맞아, 뭔가 의심스러워. 그래도 한 가지 좋은 것은 내가 달걀 모양 초콜릿을 좋아한다는 것이지. 분명 최고의 간식일 거야. 쓰레기를 어디 던지는 거니, 슈지? 포장지가 다 나에게 날아오잖아. 너무 음식에 몰두해버려서 그만. 미안해. 우와, 안에 사탕이 있어. 가능한 한 빨리 입에 넣어야겠어. 맙소사, 너무 맛있잖아. 초코와 초코의 완벽한 조합이야.
우와, 계란 안에 젤리가 들어있네. 매번 새로운 즐거움이 있어서 너무 멋진 것 같아. 내 말을 이해 못하는 너가 너무 불쌍해. 나에게도 이런 선물이 기다리고 있었으면 좋겠어. 기다려보자. 하지만 지금은 그냥 즐겨. 우와, 초콜릿 과자야. 매번 즐거움이 배가 되고 있어. 넌 뭘 보고만 있니? 어서 너의 것도 한번 봐봐. 맞아, 나도 어서 살펴봐야겠어. 휴, 이게 뭐람? 진짜 날달걀이잖아. 기대한 것과는 너무 달라. 이게 다가 아닐 거야. 끝까지 살펴보자. 오, 또야. 이렇게 끔찍한 일이. 계란 싫단 말이야. 누가 운이 나쁜지 이제 잘 알겠어. 여기 내가 새로운 과자를 가지고 왔는데 최고지? 그나저나 그걸 던져서 입으로 받아 먹어볼 거야. 나에게도 줘. 아야, 싫다고 했으면 됐잖아. 장난 그만해. 재미없어. 슈지에게 진짜 달걀을 주는 복수를 해야겠어. 너 눈에 질투심이 가득하구나. 그래도 진정해. 이게 뭐지? 전혀 초코 같지가 않잖아. 휴, 끔찍해. 너가 그랬구나. 어째서 나한테 침을 뱉는 거야, 슈지. 아직 다가 아니야. 나도 나눠줘. 알았어, 찬성이야. 나에게 아마 좋은 계획이 있는데 이 옷이 나에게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 맛있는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 볼게. 너 또 나를 부러워하는구나. 힘내, 슈지. 왜냐면 너에게 주지 않을 거거든. 너가 이렇게 요리를 잘하는 줄 몰랐어. 하지만 너가 요리를 맛보지 못할까봐 걱정돼. 방해하지 않을게. 뭐 하는 거야, 슈지? 안 돼. 계란이 얼굴에 떨어졌어. 다음은 새로운 배치야. 누가 시작하는지 알아볼까? 분명 내가 될 거야. 우와, 콜라 한 병이잖아. 너 운이 좋구나, 아주. 나에게 뭐가 있는지 봐봐. 나도 코카콜라야. 너무 멋져. 이상해. 열 수가 없잖아. 이로 열어볼까? 초콜릿이야. 난 운이 너무 좋은가 봐. 너무 멋져. 나도 초콜릿병을 받을 수 있을까? 안 돼. 이건 일반 콜라잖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덜 맛있는 건 아니니까. 내 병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 비어있는 거야? 이럴 수가. 만세! 초콜릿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 이게 바로 내가 꿈꾸던 놀라운 맛이야. 멈출 수가 없네. 너무 빨리 끝나서 아쉽기만 해. 거울을 봤어야 해, 슈지. 세수해야겠어. 아하, 아직 초콜릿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난 다 먹을 거야. 뭐라고? 예쁘지 않아. 아이 참. 중요한 건 맛있다는 거야. 난 코를 만질 수도 없고. 이게 낫겠다. 대단해, 슈지. 병을 까맣게 잊고 있었어. 초콜릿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정말 맛있잖아. 끝날 때까지 멈추지 않을 거야. 한 조각이라도 남겨줘. 먹어보고 싶단 말이야. 벌써 침이 고였다고. 뭐라고? 나눠달라고 하지 마. 난 착한 사람이 아니니까. 하지만 우린 친구잖아. 그래도 콜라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나에게 나눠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안 될 건 없지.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봐봐. 어디? 이 바보야. 어떻게 그렇게 쉽게 믿니? 넌 참 순진하구나. 불공평해. 그러면 안 돼. 내가 너를 놓아줄 것 같니? 그럴 순 없지. 난 멘토스가 있거든. 난 그게 엄청 편리할 것 같아. 콜라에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다들 알고 있지? 우와, 어떻게 되는지 봐. 난 집중해야 하니까. 됐다, 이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슈지, 무슨 일이야? 콜라가 왜 얼굴에 튀는 거야? 오, 안 돼. 완전 통제 불가능이야. 계속해보자. 그러자. 어머 세상에. 이건 매운 칠리잖아. 기대한 것과 너무 달라. 너부터 시작해. 싫어. 이번에는 속지 않을 거야. 난 안 먹고 싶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부터 하자. 알겠어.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내가 먼저 할게. 이럴 수가. 생각보다 맛이 괜찮은데? 초콜릿이잖아. 정말 다행이야. 끔찍할까봐 걱정했거든. 잠시만. 그렇다는 건 난 진짜 매운 고추일지도 모르겠어. 너에게 못 나눠준 게 아쉽지만 너무 적었어. 이제 마지막 조각만 남았네. 우와, 너무 맛있어. 이제 너의 차례야. 나 너무 무서워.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왜 나한테 던지는 거야? 난 그저 조금 놀래켜주고 싶었을 뿐이야. 놀라긴 했는데 그래도 나에게 먹게만 하지 말아줘. 동정심은 유발하지 마. 먹어야지. 어서 시간이 없단 말이야. 맞아. 그걸 끝내는 게 낫지. 행운을 빌어줘. 맵지 않고 좋아했으면 좋겠어. 다 먹었어. 조심해. 내 이마를 때렸잖아. 오, 안 돼. 매운맛이 나고 있어. 누가 성급했던 것 같은데 불을 꺼야겠어. 여기, 이거 더 마셔. 고마워. 그치만 물이 도움이 안 돼. 아니, 핫소스잖아, 이건. 너 또 날 속였구나. 도와줘. 우주로 날아가고 있어. 아하, 예쁘긴 한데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엄청나. 좋은 비행 되렴, 수지. 제발. 나 떨어질 거야. 구해줘. 충돌할지도 몰라. 너 나랑 박아버렸잖아. 미안, 고인.